저번 주에 진행된 백악관의 암호화폐 회담, 여기서 트럼프가 직접 서명했던 행정명령에 리플이나 시바 같은 알트코인은 다 빠져있고 매수 계획도 당장 없다는 게 드러나서 코인 시장에는 실망감이 그대로 나타났죠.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리플, 에이나, 솔라나를 미국의 준비 자산으로 언급했다. 암호화폐 황제 이 데이비드 삭스가 블룸버그 통신하고 인터뷰하면서 직접 말한 내용이에요. 상위 다섯 개 암호화폐 탑 파이브 전부 이름까지 언급했다고 확실히 밝혔고, 지금 문제는 미국 정부가 어떤 디지털 자산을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지 이걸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죠. 지금 행정명령에 포함된 게 이걸 전부 확인하기 위한 감사를 진행할 거다. 실제 코인 보유량을 확인한 다음에 암호화폐 대출, rebalancing, staking 이 투자 전략을 짜겠다는 거죠. 결국 시점만 뒤로 밀려났다는 얘기고 지금 시장 조정의 끝이 오고 있다는 신호가 되기 때문에 저번 주부터 이어졌던 급락이 지금 멈춰진 거예요. 이십일 년 불장 이후 이 년 동안 침체기였다. 이십삼 년 그리고 이십사 년 이 불장의 사이클은 점점 빨라지고 그 폭도 아주 가팔라지고 있는데 이 다음 기회는 누가 잡을 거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이 꼭 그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연초의 불장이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암호화폐 조정장이 한 달이 넘어가면서 더 큰 수익을 위해 불장에도 그대로 홀딩하셨던 분들, 그리고 뒤늦게 참여하신 분들은 진작에 팔걸 하고 힘들어하시는데 안 그래도 힘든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승장일 때는 숨어 있더니 이럴 때마다 다시 튀어나와서 거 봐라, 코인은 다 끝났다, 암호화폐는 허상이다, 이렇게 떠들어대는 우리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상승장일 때는 이런 소리를 들어도 웃으면서 넘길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약세장, 그리고 우리 마음까지 약해진 상태에서 들으면 진짜 코인은 끝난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진짜 돈을 번 사람들, 코인으로 벼락부자가 된 사람들은 언제 투자했을까요? 대다수가 불안해하고 시장을 떠날 때, 이럴 때 조용히 모은 사람들이에요. 수익률을 모으는 게 아니라 점유율을 모은 사람들인 거죠. 그리고 시장에 반등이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시장을 장악하는 겁니다. 지금 업비트, 빗썸에서 내 자산이 마이너스로 표시된 분들 괜찮습니다. 투자를 잘못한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이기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문제는 지금이 기회라는 걸 아는 사람, 그리고 그냥 포기하는 사람, 이 둘의 차이인 거예요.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지금 진짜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순간이 사실은 가장 큰 기회라는 걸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지금 잡아야 되는 세 가지 코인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영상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들 기억을 하시죠? 그래서 이번 사월에 있었던 반감기, 이게 구 개월 차가 되는 올 연말, 내년 초 이때까지 미친 상승이 반드시 나온다. 그게 일억 고점, 당연히 그
조회수가 천도 안 됐죠? 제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도 저는 작년부터 계속해서 같은 말씀을 드려왔어요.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 그 구 개월 차가 되는 연말 연초 이 패턴 고점을 뚫는다. 일억 그 이상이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까지 왔는데 오늘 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더 올라갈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한국말을 잘하는 외국인이라면 강력하게 매수를 추천하는데 순수 한국인이시라면 조금 다르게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가능하다면 통장에 있는 돈, 한국 돈 이거 당장 쓸 것만 남기고 모두 인출하셔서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 현금이 안전하다고 믿으시나요? 물가가 올랐다는 뉴스는 매년 들으셨죠? 물가가 떨어졌다는 뉴스는 살면서 몇 번이나 들으셨나요? 대한민국 건국 이래 물가는 떨어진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돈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 이 세상 모든 자본주의 국가에서 화폐 가치가 하락하지 않은 나라는 없습니다. 통장에 천만 원을 모으셨다면 이자는 얼마나 받으세요? 한 달에 삼만 원 정도 받으실 겁니다. 삼만 원 그럼 번 거예요? 아니죠. 잃은 거예요. 원화 가치가 점점 떨어지잖아요. 십 년 전에 닭꼬치 하나에 오백 원, 천 원 했죠. 지금 서울에선 오천 원입니다. 십 년 전 짜장면 사천 원, 일 년 전 육천 원, 이제는 팔천 원이에요. 요새 짜장면 한 그릇 배달시키면 만 천 원 줘야 됩니다. 천만 원을 십 년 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얼마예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버는 거죠. 짜장면 값이 두 배가 넘게 뛰는 동안 내 돈은 그 절반도 못 뛰었으면 나는 가난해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집값도 두 배가 뛰었어요. 이러니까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내 집 마련, 결혼, 출산 다 포기를 하는 겁니다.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투자 쓰리잡을 해도 이 집값 상승, 물가 상승을 따라잡을 수가 없는 세상이 됐어요. 요즘 애들 아이폰이 없으면 왕따 당한다고 하죠. 물가는 점점 상승하고 원화 가치는 반대로 점점 하락하고 이제 아이폰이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되는 날이 오면 정말 우리가 애들한테 폰 하나를 사줄 수 있을까요? 이런 세상에서 내 재산, 내 가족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답이 뭐냐? 내가 열심히 번 돈 통장에 차곡차곡 현금으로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물가 상승률보다는 상승률이 높은 자산으로 바꿔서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돈 백만 원, 천만 원을 비트코인 산다고 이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 이미 안전자산이고 이번에 두 배, 세 배 급등한다고 해도 내가 버는 돈은 얼마예요? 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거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보유자산의 하락을 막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코인은 뭐냐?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갈등, 무역 전쟁이 심화될 거라는 건 작년부터 예측이 됐던 부분이에요. 관세를 육십 퍼센트로 올리겠다. 심지어 중국산 전기차는 이미 백 퍼센트입니다. 트럼프를 지지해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때문인 건 누구나 알고 계시죠? 이러니까 중국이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히 중국 코인들이 급등이 나왔던 건데, 중국 코인 중에서 주목받는 종목 네오, 온톨로지, 비체인, 그리고 홍콩에서 시범 운영 중인 디지털 위안화가 있죠. 우리가 사야 될 거는 이 중국 코인 중에서 유일하게 계속해서 우상향 중인 트론입니다. 이것도 작년 영상 다시 보실게요.
이런 게 근본이라는 겁니다. 중국 코인계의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아니 중국 코인이라는 테마로 안 봐도 되는 거예요. 이미 훌륭하게 자기 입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야, 그럼 트론 사면 되냐? 오케이, 나 산다. 아, 괜찮습니다. 사도 좋아요. 다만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미 대형 종목이고 시장에 휩쓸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도 끼치는 코인이라서 내가 코인 장기 투자할 거다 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그리고 트론, 이렇게 근본 있고 관심 계속 가져갈 애들 중에서 선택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작년 사월부터 다 말씀드렸죠. 중장기로 보유하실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여기까지는 뭐 다들 아시는 안전자산이라고 칠게요. 그런데 작년 같은 정말 기나긴 하락장에서도 리플, 트론이 올라갈 거라고 꾸준히 믿어왔던 사람, 계속해서 외쳤던 사람 저 말고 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트론 여전히 좋아요. 앞으로도 좋을 거예요. 중장기로 보유하신다면 정말 후회 없는 효자 종목이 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인, 절대 새로운 코인이 아닙니다. 저도 작년에 이 코인 상장되고 나서 주목하는 이유, 유망한 이유, 상승이 나올 거라 생각하는 근거 전부 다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코인인데 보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어떤 관심도 받지를 못했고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신 분 몇 분 안 되셨어요. 저 말고는 이 코인을 다룬 국내 유튜버가 없는 걸로 제가 압니다. 다시 말해서 상장한 지 반년이 넘어간 지금까지도 국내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는 거죠. 비트코인, 트론, 제가 일 년 내내 말씀드렸는데도 못 사시고 이제 와서는 또 지금은 고점일까봐 겁이 나서 못 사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중장기 종목은 시간이 많아요. 그런데 이 코인은 진짜 딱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지금 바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상장된 지 반년이 훌쩍 넘었고 이제서야 서서히 관심 받고 있는데 트럼프의 가상화폐 전략 비축 이 발언 직후로 비트코인 재반등이 또 나왔죠. 비트코인 상승이 다시 시작될 때 트론과 이 코인은 몇 배 이상 더 오를 겁니다. 그런데 하필 또 밈코인이라서 남들보다 일주일만 늦어도 이미 더 이상 매수 진입이 불가능할 정도로 폭등이 완료된 상태일 수가 있어요. 벼락부자의 꿈을 안고 인생 걸고 도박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비트코인 천만 원, 이천만 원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 그 천만 원, 이천만 원이 여기에 투자한 단돈 오만 원, 십만 원으로 분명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 알려드리는 거 십 원 한 장, 커피 한 모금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지켜봐온 정말 귀중한 종목인 만큼 남의 정보 팔아서 돈 버는 업자, 사칭하는 사기꾼 걸러내고 제 영상 봐주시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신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릴 거고, 만약에 이 영상 너무 늦게 확인하셔서 이미 가격이 오른 다음이라면 더 이상 매수 추천을 안 한다는 의견까지 같이 포함해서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이구공 팔이팔오 여기로 나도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맞으신지만 확인하고 제가 일 년 동안 주목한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에는 여러 번의 큰 기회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부자들에 비하면 제가 번 돈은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고 저보다 잘난 사람, 대단한 사람 너무나 많은 거 제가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남들보다 잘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나 한 사람 그리고 우리 가족 밥만 안 굶고 걱정 없이 살면 되는 건데 그게 정말 작은 시작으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해봐서 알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번 기회는 반드시 손에 꼭 쥐고 가셔서 행복한 인생 누리시길 바랍니다.